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코인의 소송 상황에 대해 새롭게 전해드릴 이슈가 나와서 현재 상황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과 소송을 벌이고 있는 에스이씨의 계속된 억지 논란에 홀더들 역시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먼저 현재 에스이씨의 행태를 이해하기 위해서 amicus brief가 무엇인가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Amicus brief는 소송에서 제삼자가 법원에 의견서를 제출하는 것을 뜻하는데, 현재 법원은 XRP holder들이 이번 사건의 증인으로 참여할 수는 없으나 법정 조언자로서 법정 문제에 대해 브리핑할 수 있다고 결정을 내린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XRP holder들이 법원에서 내린 결정에 따라 직접 증언을 할 수 없어도 의견서를 제출할 수는 있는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에 SEC 측의 패트릭 두디라는 전문가가 나와서 나와 엑스알피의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투자 계약으로 판단하고 시세가 오를 것을 기대하고 투자를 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엑스알피는 그래서 증권이다, 이런 의견을 법원에 제출해서 홀더뿐 아니라 XRP 대변인격으로 활동하고 있는 존 디튼 변호사 역시도 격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존 디튼 변호사는 그는 분명 XRP holder 단 한 명도 인터뷰하지 않은 상태로 의견을 정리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화를 냈었습니다. 그래서 amicus brief를 법정에 직접 제출해서 전 세계 육만 칠천 명의 XRP holder들의 의견을 법원에 전달하겠다고 법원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에스이씨는 XRP holder들의 법정 조언자 허가 요청에 대해서 법원에 이의를 제기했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이게 데드라인이 유월 칠일이었습니다. 어찌됐건 법원도 오케이라고 말한 사안에 에스이씨가 반대한다고 들고 일어선 거기 때문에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더욱 어이가 없는 것은 이 다음 소식입니다. 에스이씨가 존 디튼 변호사의 amicus brief 제출에 반대한다는 입장문을 법원에 제출하면서 본인들이 제출한 내용을 비공개로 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한 겁니다. 원래대로 절차대로라면 에스이씨가 반대 입장문을 내면 당사자인 존 디튼 변호사에게도 사본이 전달되는데, 이렇게 본인들의 반대 입장과 그 내용이 공개되면 안 된다고 법원에 요청한 거죠. 그런데 자신들의 입장문이 왜 공개되어서는 안 되냐에 대한 이유를 물어봤더니 더욱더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에스이씨가 말하기를 패트릭 두디와 관련된 의견이 공개되면 새로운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하면서 일단 존 디튼 변호사는 소송에 직접 참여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심각한 우려가 존재한다, 이런 이상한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문제가 악화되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다음 멘트로 결정타를 날리는데, 자신들의 반대 입장 내용문이 공개되면 SEC 측 입장을 증언한 패트릭 두디가 위험에 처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설명했습니다. XRP holder들이 패트릭 두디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다는 전제를 깔고 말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존 디튼 변호사도 정말 어이가 없었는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XRP holder가 어떤 방식으로든 두디에게 연락을 하거나 위협을 가하지 않았으면 한다, 이런 내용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도 에스이씨의 논리가 웃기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 더불어 이번에 열린 법원 오프라인 conference call에서 에스이씨는 판사에게도 한방 맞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담당 판사인 사라 냅번 판사가 이더리움을 비증권이라고 밝힌 힌먼 스피치가 어디까지가 개인의 의견이고 어디서부터가 에스이씨의 견해인 것이냐, 이렇게 날카로운 질문을 했었는데, 에스이씨는 설사 그게 힌먼의 개인적인 견해였다고 해도 그 연설 내용 자체가 SEC 변호인의 법률 자문을 구한 것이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견해라고 할 수 있다, 이런 신박하고 억지스러운 논리를 구축하며 제시했습니다. 어쨌든 법원은 이번 conference call 내용을 검토한 뒤에 SEC 주장처럼 힌먼 스피치를 비공개로 할 것인지 리플의 주장처럼 다 공개해서 다 따져야 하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번 소송의 핵심이 될 수 있는 힌먼 스피치의 공개 여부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힌먼 스피치에 대해 처음 에스이씨는 힌먼 스피치가 디피피 정부 기밀보호 특권에 해당하니 공개 못한다 했다가 법원이 디피피에 해당되는 거 빼고 나머지만 공개하라 했더니 그래도 제출을 하지 않고 버티다가 새로운 변호사 비밀 유지권 논리를 펼치면서 다소 억지스럽게 계속 제출할 수 없다고 힌먼 스피치를 방어했기 때문에 법원이 이번 판결에서 힌먼 스피치를 공개하라고 명령할지는 아직 모르겠으나 결국 공개하라고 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힌먼 스피치가 결국 이 모든 소송을 끝낼 수 있는 근본이 되는 문서이기 때문이죠. 일단 여기까지 지금 소송의 전반적인 상황을 봤을 때 에스이씨는 그냥 무조건적으로 시간 끌기만 하고 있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리플에 이어 판사한테도 본인들 논리가 흔들리고 있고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계속 구축해대니 앞뒤가 맞지 않는 게 맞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 구축 논리에 대한 공방을 팔월 삼십일까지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계속된 증거가 쌓이고 결국 힌먼 스피치가 공개되면 사실상 소송은 리플의 승리로 끝내기 홈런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소송은 아직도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관련 소식이 어떻게 나올지 꾸준히 지켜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리플 소송에 대해 추가적인 소식이 나오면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XRP holder들의 봄날은 멀지 않았다는 말씀 함께 드리면서 금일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